자, 이백육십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x가 일보다 크다에 대해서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위의 과정에서 가에 알맞은 식을 에프엑스, 나 다에 알맞은 수를 각각 피큐라고 할 때 요놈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우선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좀 변형을 할 건데요. 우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눠볼 거예요. 자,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x가 필요하고요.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고 나머지가 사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럼 내가 지금부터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다시 쓰면 x 마이너스 일분의 요 분자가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x고 나머지가 사라고 쓸 수 있어요. 자, 그러고 나서 내가 지금부터 요놈하고 요놈을 뜯어서 따로따로 써주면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와 x 마이너스 일분의 사로 표현이 가능하고요. 이때 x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둘 다 영이 아니에요. 약분 가능하죠. 그러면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사로서 표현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맞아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요 분모를 살펴봤을 때 얘가 영보다 큰 거죠, 지금. 왜냐면 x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커요. 그쵸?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었냐면 얘를 large a로 치환을 해서 문제를 풀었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 치환을 하는 것 자체가 뭘 의미하는 거냐면 내가 이 x 마이너스 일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로 치환을 했던 거예요. 그럼 바로 변형을 해준다고 하면 내가 얘를 x가 아니라 x 마이너스 일로 만들었다고 보면 원래 뒤에 마이너스 일이 없었잖아요. 그럼 얘를 없애기 위해서 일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주어진 문제에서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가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고 나면 얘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제 산술기하를 쓸 수 있습니다. 일 플러스 두 배의 루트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분의 사. 그럼 x 마이너스 일 약분되고 사는 밖으로 나오면 이가 되니까 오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때 등호는 언제 성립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사가 같을 때, 즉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사일 때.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뿔마 이일 때니까 이 또는 마이너스 이라고 합시다. 결국 x는 몇일 때와 삼일 때와 x는 마이너스 일일 때가 나와주겠죠. 안 보이는데? 밑으로 내릴게요. 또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근데 아까 x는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 아니고 삼일 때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답니다. 다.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래서 가에 알맞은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다 했으니까 에프엑스 자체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었던 거고요. 나다에 들어갈 말을 각각 피큐라고 한다 했으니까 피가 오, 큐가 삼. 결국 에프이는 일이고 피는 오고 큐는 삼이니까 얘네 셋을 더해주면 구, 답은 이 번이 나와주는 거죠.